카러플 플라잉펫 top nine. 구 위는 스타배지인데요. 무브 발동 범위가 넓지만 그 외에 특별한 건 없어서 구 위에 뒀습니다. 팔 위는 선인장이고 최초의 등수 비례견인인데 요즘 풀펫들 보면 사옵션이 기본이어서 팔 위에 뒀습니다. 칠 위는 아기 스머프인데 칠 위 구 위는 사실상 큰 차이가 안 나지만 멀티와 탐택 모든 상황 다 고려해보면 스머프는 탐택에선 무쓸모라 칠 위에 뒀습니다. 육 위는 트래블롭이고요. 멀티에선 굉장히 좋지만 탐택에선 오 위한테 약간 밀리고 멀티에서 실수한다면 견인만으로는 회복이 어려워 보여서 육 위에 뒀습니다. 오 위가 왜 얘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시작 때 슛드립만 해도 게이지가 차서 출부 느린 걸 어느 정도 보완하고 스페어 부스터는 탐택 멀티 둘 다 사기에다가 무엇보다 챗지피티가 이랬습니다. 사 위는 디즈니인데요. 스페어 횟수는 좀 적지만 순보치면 게이지가 모여서 부스터 한 개 정도는 더 얻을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. 삼 위는 시나모롤로 정했는데 스페어가 가장 많은 풀펫이고 초반 육 초 동안 몸싸움 면역이라 초보자한텐 일대장입니다. 이 위는 장명 센스 지리는 놈인데요. 최초의 스페어 exceed pet이지만 두 번만 쓸 수 있어서 애매할 것 같은데 하지만 긴맵이 아니면 탐택과 멀티 모두 시나모롤보단 좋다 생각했습니다. 일 위는 스타콘이고 익시드 사 점 영 버튼이 따로 추가되기에 익시드 오 점 영 카트랑 같이 쓰면 한 판에 익시드를 스물두 번까지도 씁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 부탁드려요. 그럼 이만.